용자티비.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용자TV의 용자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요즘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어요. 이럴 때일수록 이 캠핑 장비 확실하게 챙기고 다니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. 제가 얼마 전에 이 무시동 히터 관련돼서 정말 고장이 나가지고 곤욕을 치렀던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요. 여러분들 캠핑용품 잘 챙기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여러분들 오랜만에 이 캠핑카를 한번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업체에서 개발한 용품이 아니라 바로 직접 자작을 통해서 만들게 된 그 캠핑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용자TV에 직접 연락을 취하셔가지고 오게 된 거니까요. 여러분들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같이 보시죠. 여러분들 오늘 캠핑카 지금부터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캠고라는 제품이에요. 이름이 사실 없습니다. <laughs> 사장님께서 이 제품을 만드셨는데 이름은 따로 없대요. 그래서 이렇게 캠고라고 주기는 해놓으셨는데 이 이름으로 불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자, 라보를 기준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차량 자체가 작아요. 이 경차이기 때문에 경차 혜택도 받으면서 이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게 강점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외형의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외형의 모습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맨 앞쪽을 보시게 되면 라보이기 때문에 2인승이 탑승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상단 부분을 보면은 짐을 좀 더 가지고 다닐 수 있게 이 바스켓을 설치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 웬만한 것들은 다 수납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나 이제 이런 기름통이라든지 냄새가 날 수 있는 것들은 이 상단 부분에 보관하시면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보시면 요 위쪽에 또 어닝이 장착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우천시라든지 눈이 오는 날, 뭐 그런 날 캠핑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직접 도색을 의뢰를 하셔가지고 도색도 하시고 그리고 스킨 작업까지 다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제품 자체가 외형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이쁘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보시면 옆쪽에 이 레일이 하나 나와 있는 게 보일 거예요. 10레일이 박혀 있는데 이 부분을 통해서 룸을 만들어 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이 안쪽에서 취침을 취하고 바깥쪽에서 여유 공간을 사용하면서 여가를 즐길 수 있게끔 공간을 더 확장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창 그리고 문도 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뒤편을 한번 볼까요? 자, 그리고 이 차가요, 굉장히 개방성이 좋은 그런 차량인데요. 어떤 이유에서 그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이렇게 올릴 수가 있고요. 이 보시면은 이쪽도 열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확장성을 좀 많이 줬다. 작은 차량이지만 넓게 사용할 수 있게끔 구조적으로 변경을 많이 해 놓으셨기 때문에 캠핑을 즐길 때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캠핑카로서 이 창도 앞뒷면으로 두 개가 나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또 캠핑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이 뒤편을 보시게 되면 짐을 실어줄 수 있는 공간도 또 따로 작업을 해 놓으셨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을 열어서 짐을 수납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침구류 같은 것도 넣어 놓으셨는데 이렇게 짐을 수납할 수 있는 부분으로도 쓸 수 있고, 이쪽 같은 경우에는 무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대요. 그래서 이쪽에 무시동 히터 5kg짜리를 장착을 해 주셨습니다.
자, 이쪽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 차량이 이제 가스 차량이다 보니까 무시동 히터 기름통을 하단부에 부착을 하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 배기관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이렇게 막 뜨겁거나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무시동 히터를 조작할 수 있는 부분이 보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인사철 파워 뱅크에 몇 프로 남았는지 수치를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쪽에 보시면 이제 컨트롤 판넬이 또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보시면은 이렇게 시가째 사용할 수 있고요. 이쪽은 전등 켜고 끌 수가 있고, 이 펌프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철이다 보니까 이쪽은 지금 겨울철이라서 사용할 수가 없는데 펌프 동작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냉장고, 네, 그리고 인버터까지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가습기까지 구비를 해 두셨네요. 안에가 5kg 용량으로 무시동 히터 가동하다 보니까 안쪽이 되게 건조하시대요. 그래서 이렇게 가습기까지 준비를 해 두셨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열어주시면 수전으로 이용을 할 수 있고요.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쪽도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열어보시면 안쪽에 이제 별도의 공간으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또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창이 뒤쪽에 나와 있는 게 확인이 되고, 뒤쪽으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창이 널찍하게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2인 정도가 생활하기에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, 실제로 여기 안에도 쿠션이 굉장히 널찍해요. 쿠션 자체가 한 4cm 이상 되는 것 같은데 두꺼운 쿠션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, 이 바닥 부분을 또 살펴보시게 되면 바닥 부분에도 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이 상단 부분에 이 등이 또 장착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실내에서 이용하실 때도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환하게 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위층은 저희가 쓰고 있는 캠핑카 차량이랑 동일한 텐트를 올리셨어요. 제가 이렇게 일어서도 굉장히 높게 사용할 수 있는데 키가 181인데도 불구하고 높은 공간을 넓게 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이 부분을 올리게 되면 또 이렇게 깨알 공간으로 또 활용할 수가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서랍으로 수납 공간으로도 선반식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산화탄소 경보기까지 준비를 해 두신 걸 볼 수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보시면은 이 작은 차량이지만 수납 공간을 정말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. 이쪽도 보시면 수납 공간 넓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굉장히 크다. 자, 이 보시면은 이쪽 부분에는 또 냉장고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알피쿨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냉장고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어우, 좋다, 이거 널찍해서. 자, 그리고 하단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정말 이 자그마한 차량에 웬만한 것들은 다 들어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이쪽 부분을 통해서 전자레인지를 그리고 돌릴 수 있고, 캠핑을 다니시다가 뭐 햇반이라든지 조리 음식들이 상당히 많잖아요. 그 음식들을 활용해서 간단하게 또 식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이렇게 평탄화 작업을 좀 해서 이야기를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평탄화를 진행할 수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웅녀가 누워서 이용을 하시게 되면 이 뒤에 공간이 앞뒤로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뒤에 공간을 딱 붙이질 않았거든요.
다 안 했어. 너무. 다 가면 이만큼 남아. 잠깐만.
예, 2인이 사용하기에 충분하다, 공간이 널찍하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만큼 남아.
그리고 보시면요, 이 상단 부분도 상당히 높아요. 상당히 높아가지고 웅녀가 이렇게 앉아 있더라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, 실제로 일어나도 공간을 굉장히 넓게 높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
나 이거 내려도 머리 안
한번 위에 거 한번 내려볼까요, 웅녀?
내려볼게.
네, 한번 내려볼게요. 자, 이렇게 내려보게 되면 웅녀가 키가 160 정도 돼요. 실제로 160 정도의 키를 가졌지만 앉아도 머리가 그냥 타이트하게 닿는 정도. 그렇기 때문에 뭐 식사를 하시거나 하기에도 뭐 세미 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게
네, 키가 좀 크신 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는데, 키가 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거 요 정도 매트를 빼버리게 되면 한 4cm 정도가 줄어들 것 같긴 하거든요.
여기 이거는 매트를 빼?
그렇게 해서 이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웅녀가 한번 요 위에 한번 올라가 볼 수 있을까요?
어디?
요 위에.
위에요?
네. 자, 발판은 이쪽을 발판을 이용하시면 된대요.
어디요?
이쪽 발판.
이쪽 발판?
네, 이 발판을 이용하셔서 올라가시면 됩니다.
근데 똑같잖아, 우리 거랑.
자, 올라가시게 되면 위쪽에 이제 등은 터치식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. 예, 터치식으로 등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
아, 좋다, 이거. 저희 천장이랑 달라요. 이것도 다 이제 가죽으로 이게 다 작업하셨다 그러더라고. 그리고 이게 계속 누르면, 오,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희도 이거 달아요. 아, 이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켜지고, 줄어. 아, 한 번 안 되는데.
장난 아니야?
장난 아니야. 잘 봐요. 이렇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밝아지고, 계속 누르고 있으면 어두워져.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. 완전 짱이야.
그리고 보시면은 이쪽 두 부분에 이제 그 온열 매트를 또 사용을 하셨어요. 그래서 실제로 온열 매트를 이용해서 연결을 해주시게 되면 사용할 수가 또 있습니다. 뒤편을 보시게 되면 이제 무시동 히터 송풍구가 보이는데요. 이쪽을 통해서 또 따뜻한 온기를 또 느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직접 자작을 한 바로 라보 캠핑카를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이 자그마한 사이즈의 경차 혜택을 받으면서 이용할 수 있는 캠핑카 라보를 만나봤고요. 자체 제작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판매 금액은 알 수 없습니다만 차량을 포함해서 직접 제작한 비용이 1,500 정도가 드셨다고 합니다. 전 1,500 정도면 할만한 것 같은데요. <laughs> 네. 어쨌든 오늘 라보 캠핑카 한번 살펴봤고요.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따뜻한 겨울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 루사.
용자티비.